라삐입니다.
그리고 있어요.
오늘은 초보자 점프맵이라고 아주 쉬운 점프맵 나왔습니다.
여기 누 안녕?
안녕, 우리 초보자 점프맵 영화는 아저씨는 멍청한 놈.
우리 초보자 점프맵 온 걸 환영해. 멍청한 놈. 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네, 여기 이렇게 뭐라고 하면 어, 말풍선을 클릭하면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다시 미안해 누구야. 안녕, 우리 초 이 점프맵은 초보자도 쉬운. 알았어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어.
네, 일단 이제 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얘는 더 이상 뭐 말을 안 하나 보네. 아, 근데 랩이 살짝 나네.
저는 벌써 듣겠는데 네가 밟고 있는 이 블록을 체크포인트라.
아, 잠깐만, 랩이 나요. 랩이 나요. 어, 랩이 이제 멈췄다. 아, 잠깐 기다려요. 아니, 잠깐 랩이 났다고요.
저 기다려요.
<laughs> 근데 멍청한 놈.
<laughs> 어, 랩 멈췄네요.
오케이, 저도요. 다음 한번 보도록. 네가 밟고 있는 이 블록은 체크포인트야. 이분은 죽어도 다시 태어나. 알았어. 한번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앞으로.
빨, 이 빨간 블록은 다음엔 죽는 블록이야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이 친구 친, 친절한데?
그렇게 말하네. 저는 일단 저는 일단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축하해, 거의 다 왔어. 근데 이 길 세 개 중에 한 개만 진짜 길이니까 신중히 건너야 돼. 어, 어차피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데.
파란색이에요.
넌 목숨이 여러 개지만 난 하나라고!
어, 뭐야? 근데 누부 어디 갔어요, 여러분? 누부이가 없네.
아니, 저게 어떤 개, 얘가 있는데요?
어? 얘 뭐, 누구지?
안녕, 너가 새로운 누구니?
어, 뭐야?
으아! 죽여!
죽여요!
왜?
아!
어, 죄송해요.
때리지 마요!
아, 일단 여기 얘 말풍선을 하는데.
한번 보죠. 어, 저는 반응 안 하면 반응돼요. 누구란 말이야.
얼마나 건가요? 그래, 생각했다. 너, 그 놈은 사실 위험한 녀석이야.
그럴 수가.
얘 뻥일 것 같은데. 봐봐, 딱 봐도 아.
뻥인 것 같아요, 여러분.
네, 어, 저게 누구다!
어, 누구다.
칼이랑 천사 표시가 있는데, 여기 칼 있는데.
아!
음. 드디어 왔구나.
어, 알았어.
급한 일이 생겨서.
근데 죽일까 살릴까? 이게 죽일까? 누구를 죽인다. 한번 님이 그 누구를 죽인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 당신이나 가보세요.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잖아요.
알았어요. 그럼 제가 죽인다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럼 제가 저는 살린다.
아니!
어? 다리 근수였구나.
뭐야, 잠깐만. 경찰들이 왜 왔지? 이봐! 왜요? 도망칠 생각! 어, 도, 뭐야? 아, 누가 죽어있잖아! 공짜말로 넌 포인트다. 살인죄로. 뭐야! 이 나쁜! 아!
어, 나.
뭐야? 아, 뭐야, 감옥이.
어, 나는, 어, 나는 여기, 어? 한편, 빅토리는, 어? 이, 여기 느부가 여기 있는데?
아니에요, 한편 빅토리 아니에요.
부자가 된 기분이 어때? 아주 좋아.
여러분, 잠깐만요. 카메라 어디 갔어요? 카메라. 카메라.
오, 나 엄청 부자 됐어! 여기 호텔 사장! 와, 따 대박.
안 돼! 말도 안 돼! 구독과 좋아요. 이런 나빠 빠져버린 넌, 나 탈출할 거야.
잘 익은 수박 밖에서 사망. 다다다다다다, 어흠, 재밌군, 어흠, 컴퓨터 게임, 어흠.
안 돼! 나갈 거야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